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로리스트 홍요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미니 바구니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일반 바구니보다 조금 작은데요. 선생님 육안으로 전혀 작아 보이지 않은데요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요렇게 보이는 view는 비슷하지만 안에 있는 공간이 확실히 협소하거든요. 그래서 요 공간이 채 한 뼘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요런 퀄리티 있는 바구니를 이용해서 어레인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꼭 바구니가 크기보다는 요즘에는 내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소재집에 가면 굉장히 다양한 바구니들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짜임이 튼튼한 바구니랑 되게 예쁘게 생긴 바구니라서 요 바구니를 가지고 꽃바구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에 앞서서 재료를 소개해드리면 오늘은 요렇게 싱그러운 유칼립투스를 베이스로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짠! 너무 사랑스러운 핑크 색깔 거베라고요. 우리 거베라가 이렇게 캡이 씌워져 있는 친구도 있는데 이 친구는 이렇게 자연으로 자라게 하는 거베라예요. 그리고 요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퐁퐁소국, 미니 장미, 5번가 장미, 요런 귀여운 미니 퐁퐁 소국도 같이 쓸 거고요. 요렇게 하얀 색깔 국화도 같이 쓸 거예요. 지금이 가을이기 때문에 국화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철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계절에 맞는 꽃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요렇게 엄청 사랑스러운 화이트 베리고요. 베리가 굉장히 사랑스럽죠? 심지어 이 친구는 너무 익어서 머리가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 아이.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굉장히 시각적인 느낌도 부드럽죠? 만져보면 더 부드러운 친구인데요. 요 친구까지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폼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요 바구니 면적이 작기 때문에 일단 나의 마른 오아시스를 가지고 센치를 재셔서 넣으시면 되고, 생각보다 이렇게 넓지만 이 작은 3분의 1 조각 하나가 겨우 들어갈 정도로 작아요. 그래서 요렇게 넣어주시고 옆쪽에 또 빈 공간에도 다른 블럭을 작게 잘라서 넣어주시면 딱 맞게 세팅이 됐어요. 그래서 요 바구니는요, 바구니 모양 자체를 살릴 거라서 일부러 폼을 위로 높게 안 쌓고 밑에 딱 맞게 세팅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어레인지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바구니가 이렇게 세팅이 된 다음에는요, 우리 가이드라인을 잡아줄 건데, 제가 보통 평소 같으면은 이렇게 초록색깔 그린을 가지고 가이드를 먼저 잡잖아요. 근데 오늘은 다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저렇게 그린을 가지고 베이스를 잡는 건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그런 거지만, 오늘은 제 영상 꾸준히 보셨다거나 하시면 약간 자신감이 붙었다는 생각에 한번 바로 꽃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방법은 비슷한데요. 이렇게 얼굴이 큰 친구를 먼저 배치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바구니의 모양을 따라서 꽃들이 사랑스럽게 리듬감 있게 털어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좀 약간 높이감을 있게 주겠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보시면 우리의 주인공들이 딱딱딱 얼굴을 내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그 다음으로 얼굴을 큰 친구를 사이사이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또 약간 부피감이 있는 요런 친구들을 배치를 해주면 조금 더 바구니가 차 보이는 모습이 보이겠죠? 그래서 요렇게 바구니 바깥에서 나를 쳐다볼 수 있도록 안쪽에도 이렇게 꽂아서 부피감이 보일 수 있도록 아이들을 어레인지 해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큰 덩어리 친구들이 꽂혀지고 나면 이제 그때 사이사이 이 친구들의 줄기가 보여서 어색한 부분이라든지 너무 꽃만 있어서 어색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유칼립투스를 꽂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룰을 설명을 드리면 마치 그린도 하나의 꽃인 것처럼 꽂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꽂이의 기본은 얼굴이 큰 거부터 작은 거 순으로 들어가니까 지금부터 순서가 맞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될 수 있게 내 느낌 가는 대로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 장점이 너무 한 곳에만 뭐가 뭉치지 않게 돼요. 사실 제가 지금까지 가르쳐드린 그린을 베이스로 먼저 막 꽂는 거는 하다 보면은 그린이 좀 뭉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거를 조금 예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보시면 요렇게 퐁퐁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렇게 리듬감 있게 아이들이 서로 사이사이에서 얼굴이 보이기 시작하죠. 이 바구니도 마찬가지로 앞쪽에서 시선이 쏠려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이 앞쪽으로 많은 꽃을 꽂아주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꽂으시다 보면 이쪽 정수리 부분에다가 많이 꽂으시거든요. 그래서 앞쪽에도 쏠릴 수 있도록 많이 꽃을 꽂아주시고요. 어느 정도 큰 꽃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그린이 조금 들어와 줘야 되는 게 속박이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밑에 이 폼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공간이 있을 때 이런 친구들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요 앞쪽으로 뭔가를 또 채워줘야 돼서 이번에는 요런 소국을 요렇게 가지가지 채워볼게요. 그래서 소국이 요렇게 하나를 보면 작은 꽃이지만 뭉텅이로 보면 큰 꽃이기 때문에 큰 꽃으로 그룹 져서 꽂아주시면 훨씬 보기 좋아요. 요렇게 앞쪽에서 친구가 보일 수 있도록 또 요렇게 곁까지 나온 친구들도 사이사이 넣어주시면 부피감이 되겠죠. 그리고 아직도 요 앞쪽이 좀 휑하기 때문에 그 휑한 쪽을 계속 가려볼 건데요. 요런 미니 장미 같은 친구들로 안쪽에서 부피감 있게 올라와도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앞을 제가 채웠는데요. 뭘 많이 꽂지 않아도 굉장히 분위기 있는 컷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방송의 주제는 많이 꽂지 않아도 그 느낌을 살릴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서로 비껴가서만 꽂아도 서로서로 얼굴이 보이고 있죠. 근데 지금 살짝 부족해서 조금 더 아이들의 디테일로 채워보기는 할게요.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을 강하게 드리기 위해서는요, 요런 작은 친구들을 이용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너무 무거운 꽃만 이용하면 좀 무거운 이미지가 있는데 요렇게 작은, 작은 친구들을 쓰면 요 작은 디테일이 모여서 또 큰 디테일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사실 오늘 이 바구니에서 이 거베라까지 싹 다 빼고 정말 작은 꽃들로만 어레인지를 해보세요. 그래도 굉장히 좋은 작품이 아마 나올 겁니다. 자, 요렇게까지 채우고서 우리 요 화이트베리도 같이 써줄 건데요.
이 친구는 길이감을 살려서 뭐 이런 데서 이렇게 나와도 예쁘겠죠? 이런 데서 이렇게 나와도 되고 또 파격적으로 안쪽에서 이렇게 나와도 돼요. 그래서 한번 꽂아볼게요. 요렇게 제가 조금 더 디테일을 가미하니까 아까랑 좀 더 다른 이미지가 나오죠. 요렇게 보시면 딸랑거릴 수 있게 베리도 밑으로 떨어지는 자연스러움을 줬고요. 이쪽 양 사이드에도 보시면 뻗쳐나가는 작은 친구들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변하지 않는 건 큰 얼굴들의 위치는 변하지 않지만 작은 친구들이 뭔가 더 부수적으로 많이 보이면서 바구니가 훨씬 더 생동감 있어 보이는 느낌이 나잖아요. 요렇게 작은 바구니에도 작은 꽃들을 많이 어레인지 해주시면 그만큼 디테일이 살아나면서 좋은 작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쭉 보시고 마무리를 지어 볼 건데요. 일단은 조금만 더 어색한 부분에다가는 보완을 하고 이쪽에 뭔가 유칼립투스가 가볍게 하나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뭐 요런 식으로 하면 이게 또 하나의 또 작은 디테일이 됐죠? 그래서 요렇게 하면 또 뻗쳐나가는 모습이 예쁜 아이가 완성이 되고요. 요렇게 작은 유칼립투스 하시다 보면 이렇게 작은 친구들 남을 거예요. 요런 아이들도 사이사이 속박이로 넣어주시면 더 디테일이 남겠죠? 자, 요렇게 하니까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들면서도 많이 꽂지 않았는데 풍성한 느낌이 나는 바구니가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예쁜 바구니가 완성됐고요. 뭐 주변을 정리하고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굉장히 사랑스러운 바구니가 진짜 순식간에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작은 바구니만 있으시면 꽃을 얼마 꽂지 않아도 지금 굉장히 커 보이는 효과가 나타나잖아요. 사실 저는 이 꽃바구니를 평소 제가 일반적으로 꽂는 왕골 바구니의 3분의 1도 꽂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건 각도를 얼마나 틀어서 꽂았는지, 그리고 주인공 꽃을 먼저 배치를 했기 때문에 그 사이 공간을 계산해서 꽂아서 이런 디자인을 만들 수 있었고요. 오늘 제 영상이 혹시 말이 조금 두서없었더라도 그냥 아, 저런 방법이 있구나 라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요렇게 가을 정취 느껴질 수 있는 어레인지를 하고 같이 티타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의 취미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저희 블로그 놀러 오는 것도 잊지 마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뵙도록 할게요.